머리가 너무 짧아졌죠? 주위에서 많이 놀라더라고요. 커트머리를 하면 장점이 있죠. 많이 가벼워진다는 거. 저의 가장 큰 주된 외출은 등하원이거든요. 아이들 등하원 할 때는 캡모자 그냥 눌러 쓰고 선크림만 바르고 등하원, 놀이터. 심플해지니까 너무 편하고 좋더라고요. 저의 에너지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잘 분배를 해야 하는 것 같아요. 하루에 제가 영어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맥시멈 두 시간 반이더라고요. 적게 하면 한 시간? 되게 많이 노력을 하는 건 아니에요. 제가 이제 집안일도 해야 되고 아이 두 명을 육아를 해야 하기 때문에 나머지는 이제 내가 신경을 쓸 수 있는 것에 최대한 신경을 안 쓰려면은 뭐가 있을까? 그래서 제가 입는 옷 스타일 그리고 뭐 헤어스타일 이런 것들을 가장 시간을 많이 아끼자. 한동안 제가 영상을 못 올린 이유도 사실 그것 때문이고요. 작년에 둘째 아이를 가정보육을 하면서 사실 되게 많이 힘들었어요. 내가 내 아이를 가장 잘 알지만 내가 모르고 있는 거, 그리고 내 아이가 정상 발달에 있어서 그 경계선을 넘어가면 어떡할까, 이런 염려, 이런 것들이 가득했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제가 첫째 아이를 키우면서도 육아에 관심이 많아서 어느 정도 육아를 안다고 생각했지만 또 둘째는 전혀 다른 또 육아를 했기 때문에 아, 네, 쉽지 않더라고요. 그 시간이 꼭 필요했던 시간들이었고 오 년, 육 년 되죠. 내가 다시 뭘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해봤는데 되게 많이들 하실 거예요. 애기 엄마들은. 할 수 있어요. 실천할 수 있는 것부터 작게 작게 시작을 해서, 어, 짧게는 삼 년, 오 년, 길게는 십 년을 바라보고 내가 십 년 뒤에 할 수 있는 것들을 준비해보는 건 어떤지, 어떨지. 그 한 시간, 두 시간이 십 년이 쌓이면 분명히 다른 나를 만들고 있을 테니까 그 작은 시간을 꼭 실천해 보려고 합니다.
하죠.
I'm doing well.
여기 나오는 well이 good의 후사 well이 된다. 이렇게 불규칙적인 점을 발견할 때마다 언어를 배우는 입장에서는.
빨간 장미, 빨간 연기, 빨간 사과. 세상에 있는 빨간색이 무엇일까? 무엇일까?
Do you wanna go or do you wanna stay? 'Cause I can't take it anymore. Do you wanna go or do you wanna stay? 'Cause I can't take it anymore. Do you wanna go or do you wanna stay? 'Cause I can't take it anymore. Do you wanna go or do you wanna stay? 'Cause I can't take it anymore.